세상을 바꾼 과학, 세상을 바꿀 기술을 알아보는 테코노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과학동아의 이창욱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왜 안 나오셨나 했더니 어디 다녀오셨다고요?
예, 최근에 날씨 좋아져서 오랜만에 가까운 일본으로 다녀왔습니다.
예, 아, 좋죠 뭐.
교수님도 혹시 최근에 어디 비행기 타고 여행 다녀오신 데 있어요?
저도 일본 출장 갔다 왔었고요. 뭐 그 전에도 소, 소소히 주말을 이용해서 갈 때가 있습니다.
예.
근데 왜 갑자기 왜 물어보시죠?
음. 아, 교수님 혹시 비행기 타셨을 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 해서입니다.
네. 뭐죠?
비행기가 지금 저희가 탈 수 있는 교통수단 중에 제일 빠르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빨리 가고 싶다는 생각이요.
네. 아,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는 별로 그런 적이 없는데 유럽이나 미국 갈 때 보면은 거의 밤새 열 시간, 열두 시간씩 타잖아요.
예.
그러면은 일어나고 나면은 비행기에서 내리고 나면 온몸이 저릿저릿한데 알고 보면 실제로 우리가 타는 여객기는 생각보다 빠르지 않습니다.
예.
그게 <laughs> 현재 세계적으로 운영되는 여객기가 대부분 소리의 속도 음속이라고 하죠.
예.
음속보다 살짝 느린 아음속. 그러니까 마하 한 영, 약 영 점 팔사 정도의 속도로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음. 예.
감이 오지 않는 분들을 위해 환산하면 한 시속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네. 이 시속 구백 킬로미터 정도면 전 빠른 것 같긴 한데 혹시 더 빨리 나는 뭐 그런 비행기 그런 게 있다는 거 얘기입니까?
그 더 빨리 나는 비행기 많죠. 생각해보면은 비행기가 세계 최초로 음속을 넘어선 게 칠십칠 년 전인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십사일입니다.
네. 예.
그때 미국의 실험기였던 엑스 원 벨이 음속을 돌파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현재 운용되는 주력 전투기들 다 기본적으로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잖아요.
예. 아니, 그건 전투기니까요. 아, 제가 타고 다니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비행기도 그러면은 여객기도 충분히 빨리 날도록 만들 수 있을 텐데 반대로 생각하면 왜 여객기를 느릿느릿하게 아음속으로 날게 만들었는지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렇네요. 이미 전투기 만드는 기술은 진작부터 음속이 가능했고 최근에는 그 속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그 기술을 좀 확장해서 그 조종사 한두 명 타는 게 아니라 한 몇십 명 더 태우는 기술이면 될 텐데 왜 안 하고 있었죠?
오늘은 여기에 관해서, 즉 음속보다 빨리 나는 초음속 여객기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음.
왜냐면은 올해 초 일월 십이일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실험기 엑스 오십구를 공개했는데 요게 조금 초음속 여객기를 위한 신기술을 테스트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험기체거든요.
예. 네. 그렇군요. 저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콩코드 여객기라는 게 있다가 단종됐다까지는 들었습니다. 그 당시 그 콩, 그 콩코드 여객기도 그러면 초음속 여객기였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초음속 여객기 이야기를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콩코드는 초음속 여객기의 과거편에 해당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초음속 여객기가 뭔지부터 정의부터 얘기를 해보면 이제 말 그대로 음속보다 더 빠른 속도로 날 수 있는 여객기입니다.
네.
사람들을 빠른 속도로 실어 나를 수 있는 건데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전에 초음속 여객기 콩코드가 있었죠. 정식 명칭 아에로스파시알 콩코드라고 하는데 이제 날렵한 유선형 디자인, 그 새부리처럼 뾰족한 코 가지고 있어서 한 번 본 사람들은 잊혀지지가 않게 생겼죠. 특징적으로 생겼죠.
네.
이게 콩코드가 영국과 프랑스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여객기인데 천구백육십구 년에 시험 비행을 시작했고 최고 속도 마하 이 점 영이까지 날 수 있대요.
예.
그러니까 런던에서 뉴욕을 기준으로 하면은 대서양을 건너는데 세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음.
일반 여객기 지금 또 일곱 시간 걸리거든요.
예.
절반 정도를 아낄 수 있는 시간이네요. 그래서 요 콩코드가 구소련의 투폴레프 티유 일사사와 함께 실제로 상업 운항을 한 단 두 기종의 초음속 여객기였습니다.
아, 콩코드 말고 하나가 더 있었군요.
예, 그래서 냉전 시대에 이제 서구의 항공 기술력을 보여준다, 항공의 집약체다, 이래서 많은 찬사를 받았었죠.
음. 음. 네. 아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찬사도 받았고, 그리고 이미 우리가 잠깐 생각해봤던 최단 기간 외국까지 나를 실어 날라줄 그런 운송수단으로 예전에 이게 이렇게 실제 이용이 됐었는데, 왜 그런데 요즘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콩코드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상업 운항을 시작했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천삼 년 퇴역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콩코드가 가진 심각한 문제가 적어도 두 가지가 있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그게 뭡니까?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문제는 소음입니다.
소음.
혹시 소닉 붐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대충 알고 있는데요. 갑자기 큰 전투기, 그냥 빠른 전투기가 날아가고 나면 그 뒤에 갑자기 굉음 나오는 거. 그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교수님 잘 알고 계시는데 비행기가 음속보다 빨리 날기 시작하면 나는 엄청난 소음, 요거를 소닉 붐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어, 약간 설명드리면은 <laughs> 이제 우리가 대기 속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압력 변화가 발생하면서 공기 분자들이 우-, 서로 서로를 연쇄적으로 밀어냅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공기가 서로 서로 밀어내는 이 속도, 자기들끼리 밀어내는 속도, 이걸 음속이라고 하는데 요거보다 빠르게 물체가 움직이면은 공기 분자가 서로 밀어낼 틈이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음속으로 달리는 초음속기 앞에서는 공기 분자가 쌓이게 됩니다.
네.
서로 못 밀어내니까.
예.
그래서 이 공기 분자들이 쌓이면서 충격파라는 공기막을 만들게 돼요.
예.
이 충격파를 지나면 이제 기압이 크게 바뀌면서 아까 말씀하셨던 심각한 소음인 소닉 붐이 생기게 됩니다.
음. 야, 공기 분자들이 밀어나는, 밀어내는, 서로를 밀어내는 소리가 그렇게 큰 거군요.
결국 음, 우리가 생각, 우리가 듣는 소리라는 게 그 공기, 기압의 변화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예. 아.
그러니까 소닉 붐은 우리가 보통 비행기 소음 시-, 생각하면 쉬 이런 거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꽝 소리가 납니다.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콩코드 같은 경우에 어, 공항에서 이륙하거나 초음속 비행에 돌입할 때 백오 데시벨 정도의 소리, 소음을 냈대요.
예. 이게 어느 정도 소음이에요?
이거는 이제 나사에서 이야기할 때는 그 차 안에 탔을 때 차문을 쾅 닫는 소리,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예. 네. 어. 예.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건 락 콘서트장에서 듣는 소리 크기랑 비슷하다. 요 비유를 좋아합니다.
아, 차 문을 정말 꽝 닫은 소리군요.
근데 그거를 차 안에서 들었을 때.
<laughs> 그러니깐요. 야, 이거 정말 공항 주변이나 이 소리 직접 들은 사람은 진짜 귀 아팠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당시에 뉴욕에 있는 존 에프 케네디 국제공항 포함해서 몇몇 공항에서는 아예 콩코드 이착륙을 금지시키기도 했었어요.
음, 예.
그 말씀하셨던 소음 민원을 피하, 피하려고.
네.
이거보다 더 크리티컬한 게, 중요한 게 미국의 규정 자체가 바뀌었는데요.
네.
미국 연방항공청, 그러니까 에프에이에이라고 하죠. 천구백칠십삼 년에 육상에서는 상업용 초음속 비행을 금지하는 법을 발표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음에 시달릴 필요 없는 바다에서만 <laughs> 초음속으로 날라는 거죠.
예.
물, 물고기만 시끄러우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했더니만 콩코드의 경제성이 떨어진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
왜냐면은 콩코드가 런던에서 떠서 뉴욕까지, 뉴욕에 착륙하기까지 계속 초음속으로 달려야 더 빠를 텐데 이제 이륙과 착륙을 하는 육상에서 낮은 속도로 달려야 되니까요.
예. 그렇네. 네. 사실 저도 요즘 케이티엑스 타고 지방에 갈 일이 있는데 그 케이티엑스가 시속 뭐 삼백 킬로미터 이렇게 준하는 속도로 간다고 했는데 제가 얼추 계산하니까 시간이 안 맞는 거예요. 봤더니 도심지에 들어와서는 그 속도를 못 내거든요. 근데 콩코드도 그 비슷한 그 문제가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도착하기까지 평균 속력을 봐야 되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그다음에 또 다른 문제는 그럼 뭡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거에서 이어지는 경제성 문제입니다.
예.
이게 초음속 비행을 하면은 공기 저항이 그 낮은 속도보다 커지고, 그다음에 초음속 비행에 필요한 엔진도 아음속 비행하고 좀 달라야 되기 때문에 연료를 많이 쓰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예.
그리고 운항 거리도 짧아져요. 왜, 생각해보면 이제 콩고, 콩코드가 태평양을 건넜다는 이야기는 없거든요.
네.
운항 거리가 짧아 태평양을 못 건넜습니다.
아.
그래서 대서양 이쪽만 운행을 할, 예, 영국과 미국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만 왔다 갔다 한 거군요. 예. 예.
거기다가 수송 인원은 또 적어요.
예.
이제 공기저항을 피하기 위해서 기체를 유선형으로 좁게 만드니까 그 비행기가 뾰족하게 생겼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연료는 많이 쓰고 수송 인원은 적어지는 이중의 비효율이 발생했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이 통계를 보면은 콩코드가 승객 한 명당 백 킬로미터를 나는데 십육 점 칠 리터 정도의 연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러면 일반적인 여객기에 비해서 얼마나 연료를 많이 쓰는 거예요?
요즘 대형 아음속 여객기랑 비교하면 한 대여섯 배 정도 쓰는 거라고 해요.
야, 그러면 항공권 가격도 그 정도 비싸져야 되는 거네요.
당연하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뉴욕, 런던 항로의 경우 콩코드 가격이 보통 아음속 여객기 비즈니스석 가격을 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군요. 만약에 이런 가격이라면 이거 뭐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는데 차라리 스-, 스페이스X 타고 우주관광 가지 하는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비쌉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대했던 바에 비해서 많은 돈을 못 벌었어요. 항상 적자에 시달렸다는 이야기도 있고, 거기다가 이천 년 프랑스 파리에서 추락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안전성 물게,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결국 이천삼 년에 퇴역하고 맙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실제로 세계의 여객기 시장을 바꾼 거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콩코드랑 같이 시험 비행을 했던 또 다른 비행기, 바로 보잉 칠사칠입니다.
네.
비칠사칠이라고 하죠.
네.
여객을 접근하는 컨셉 자체가 콩코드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외관도 벌써 달라 보입니다. 어떻게 달랐나요?
예, 말씀 잘 해주셨는데 외관부터 다르잖아요.
네.
비칠사칠이 지향한 바는 경제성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연료 효율이 잘 나는 아음속에서 한 번에 최대한 많은 인원을 실어 나르겠다.
네.
요게 비칠사칠의 컨셉이었습니다. 비칠사칠 중에서 이제 최대 오백이십팔 명까지 한 번에 수송할 수 있는 그런 기체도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객기 시장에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살아남은 게 비칠사칠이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비칠사칠이 재편한 여객기 시장에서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느리지만 좀 싸게 더 많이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항공시장을 비칠사칠이 만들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많이 거 많이 태는. 음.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여객기가 어떻게 진화 발전해왔고 지금까지 어떤 결론으로 수렴했는지 이해가 확 됩니다. 자, 그런데 초음속 여객기를 오늘 화두로 던진 이유는 당연히 뭔가 요즘 이게 다시 불거지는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과학 기자로 보면서 어쨌든 몇 년 전부터는 초음속 여객기나 이런 쪽의 이야기가 조금씩 나왔거든요.
예. 음.
그래서 거기다가 올해 초에 이제 나사에서 여객, 초음속 여객기 신기술을 테스트한다는 명목으로 새 시험기를 만들었으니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콩코드가 지금 퇴역한 지가 거의 이십 년이 넘었는데 그 사이에도 초음속 여객기를 찾아보니까 도입하려는 시도가 간간히 있었어요.
네.
몇 년 전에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도 자기가 탈 에어포스 원을 초음속 여객기로 만들고 싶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요.
음.
어, 초음속 여객기 개발의 대표 주자라고 하면 최근에는 이제 미국의 항공 스타트업 붐 테크놀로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초음속 여객기 붐 오버추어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천이십구 년 취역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네.
정원 육십사에서 팔십 명 정도 들어간다고 하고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칠, 그러니까 약 시속 천팔백 킬로미터로 날 수 있게 만들고 있다고 해요.
네.
거기다가 아메리칸 항공 등 좀 큰 항공사의 주문도 이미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과거 콩코드보다 속도도 훨씬 높아졌고 뭔가 개선된 것도 있어 보이는데, 그런데 앞서서 이런 초금, 초음속 여객기 같은 경우 문제가 있다 하면서 두 가지 지적해 주셨잖아요.
예예.
그럼 이번에, 어, 다시 대두되고 있는 이 초음속 여객기는 그 문제들을 어느 정도 해결한 겁니까?
저, 어, 우선은, 어, 새로 만들어지는 초음속 여객기가 예전 것보다 막 빠르지는 않아요.
마하 일 점 칠인데 아까는 이 점 영이었군요.
아까 전에 마흐 이 점 영이, 예, 이게 보면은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겠지만 소음을 줄이려면은 자꾸 시도를 해봤는데 아, 소음 이 정도 줄이려면 어쩔 수 없이 속도를 좀 낮춰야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속도를. 네.
예, 지금 이제 말씀드리려는 게 나사의 시험기 엑스 오십구인데요.
예.
얘가 바로 소음을 잡는 기술을 테스트하려고 만들어진 기체입니다.
예.
어, 이름을 조용한 초음속 기술, Quiet Supersonic Technology라고 했는데 이걸 줄여서 퀘스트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요 기술을 실증하는 게 엑스 오십구의 목표입니다.
네.
나사 연구진은 자기들이 이제 마-, 만든 대로만 되면은 백오 데시벨의 소음을 칠십오 데시벨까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발표했는데 아까 백오 데시벨을 이제 자동차 문 쾅 닫는 소리를 차 안에서 듣는 걸로 비유를 했었잖아요.
음. 예.
칠십오 데시벨, 칠십오 데시벨이면은 자동차 문 닫는 소리 길 건너편에서 듣는 정도로 줄어든다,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네. 오. 상당히 줄어드는 거네요.
그쵸?
예. 정말 많이 조용해졌다 이런 생각이 확 드는데, 그러면 이 엑스 오십구는 어떻게 초음속 그 하는 과정에서 나는 소음을 줄일 수 있는 역량이 생긴 거예요?
어, 이게 간단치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과학동아에 관련 기사 쓰면서 이제 많은 교수님들 만나봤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적어도 네 가지 정도의 다양한 테크닉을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근데 핵심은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소닉 붐, 아까 만들어 이야기했던 소닉 붐을 만드는 충격파, 이 충격파를 작게 작게 쪼개는 겁니다.
예. 음.
어차피 초음속으로 날면은 충격파는 생길 수밖에 없는데 얘가 한 번에 모이면 쾅 하고 날 거잖아요.
예. 예.
이걸 약간 썰어서 콰과과광 하는 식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내면은 훨씬 덜한 소음으로 느끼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실제로도 작게 날 수 있고.
말씀은 이해를 했어요. 한 번에 꽝 소리 낼 걸, 야 소리 낼 걸, 야 한 거잖아요.
예, 예.
이해는 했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laughs>
요거를 어, 기체 형태를 보시면 좋은데 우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엑스 오십구라는 비행기 검색해 보시면 진짜 뾰족하게 거의 얼음 송곳처럼 생겼습니다.
음.
기체 길이가 삼십 미터 정도 되는데 조종석 앞부분에 코만 십일 점 오 미터예요.
네.
그럼 전체 길이의 거의 사십 퍼센트거든요.
어. 사십 퍼센트가 조종석이네요.
조종석 앞에 뾰족한 부분.
예.
그러니까 요렇게 우선 비행기를 뾰족하게 만들면은 충격파의 에너지가 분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소닉 붐도 약간 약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음. 일단 기체 형태를 바꾼 거네요.
예. 근데 여기 기체 형태를 바꾸면서 다른 테크닉도 추가가 됩니다.
네.
사실 충격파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충격파가 크게 보면은 기체 맨 앞이랑 끝에서 나긴 하는데 여러 군데서 만들어져요.
예.
그러니까 비행기 맨 앞부분, 그다음 날개 시작되는 날개 부분, 그다음에 날개 끝나는 끝부분, 이런 식으로 다양한 데서 만들어집니다. 근데 높은 곳에서 비행기가 날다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충격파들이 나중에 합쳐져요.
네.
합쳐져서 땅에 도착하면은 엄청 크게 느끼거든, 느끼거든요.
예.
그래서 엑스 오십구는 충격파가 합쳐지지 않도록 기체를 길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비행기 바깥에 흐르는 공기 속도도 일정하도록, 일정하도록 기체를 설계를 조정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충격파가 합쳐지지 않게 한다.
음.
마지막으로 바로 말씀을 드릴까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충격파가 날개에서 만들어, 크게 만들어지는 부분이 날개인데 양력면이라고 하죠.
예. 예.
근데 그 날개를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설치했어요.
아, 그러면 이 비행기는 날개가 양쪽에 하나씩 달린 게 아니에요?
어, 자세히 보면은 날개가 주날개가 있, 있긴 한데 주날개 옆에 조종석 가까이에 보조날개, 카나드라는 보조날개가 조그맣게 달려있고 그다음에 수직 꼬리 날개 위에 또 날개 양력이 발생하는 날개가 하나 더 있고 이런 식으로 양력면을 거의 네 개 가까이 만들어놨어요.
예. 또 있구나. 아. 예. 아, 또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주날개에서 크게 생길 충격파를 한 네 개로 나눴다.
음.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충격파를 야기하는 곳을 공간적으로 분산시켜서 소리를 나눈 거군요.
예. 예, 그렇게 이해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기대가 되는데요. 이 엑스 오십구 우리 언제 탈 수 있는 거예요?
우선은 시험 기체니까 올해 하반기에 미국에서의 시험 비행이 예정돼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미국 전역의 여러 도시 상공을 날면서 이제 시민들에게 설문조사를 받아서 초음속기 소음에 관한 방대한 자료를 수집하는 이게 목표입니다.
예.
아까 앞서 이제 에프에이에이에서 이제 법률로 육상에서의 상업용 초음속 비행 금지됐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죠.
엑스 오십구가 하려는 일이 저소음 비행을 하면 쭉 돌면서 규정을 바꾸는 겁니다. 이제 설문조사도 하고 해서 이 정도는 참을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육상에서 조용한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면은 초음속 여객기가 다시 돌아오는데 큰 힘이 될 거라는 판단이 있는 겁니다.
음. 네. 그 이게 이제 애써 돌아서 한 이십 년 만에 다시 초음속 여객기 얘기가 지금 돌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런 법적인 그 규제도 풀리면 다시 우리가 탈 수 있는 거죠?
물론 <laughs> 물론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왜냐면은 아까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네.
바로 경제성.
뭐죠? 경제성. 음.
엑스 오십구가 아까 진짜 얼음 송곳처럼 뾰족하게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러면 어느 정도로 뾰족하냐면은 조종석이 너무 길어서 조종사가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뾰족해요.
음.
그래서 전방 카메라를 따로 설치해서 이제 바깥을 보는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엑스 오십구는 시험 기체긴 하지만 비슷한 저소음 기술로 초음속 여객기가 만들어져도 승객당 사용 연료량은 어쩔 수 없이 아음속에 비해 많을 것 같고요.
네.
그렇게 연료를 많이 먹으면 이제는 경제성도 그렇지만 이 연료를 많이 쓰는 만큼 드는 환경 문제 또한 해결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뭐 환경 문제도 당연히 걱정이지만 말씀 쭉 듣고 보니까 동체 길이에서 조종석이 차지하는 조종석 앞부분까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면 실제 사람 타는 곳은 얼마 안 돼서 항공기 요금값, 항공권 가격 엄청 비쌀 것 같아요.
그쵸. 제가 그래서 기사 쓰면서 만난 전문가들한테도 여쭤봤는데 이게 <laughs> 항공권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지만 우선은 요게 도입될 수 있을까 물어봤는데 아무래도 초음속 여객기 기술이 발전을 해도 요게 전체 여객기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혁명은 아닐 거다.
네, 얼마입니까? <laughs> 예. 음.
요렇게 예측을 하시더라고요.
네.
한 분은 이제 초음속 여객기가 만들어지는데 십 년, 상업화되는데 십 년, 거의 이십 년은 걸릴 거라 요렇게 보시기도 하고요.
네. 아. 네. 이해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 새로운 시도가 드- 완성돼서 시장에 출시됐도 어떻게 보면 niche market이라고 해야 될까요? 부유층, 시간이 돈인 사람들을 위한 대체 수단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도 빨리 갈 수만 있으면은 이제 초음속 여객기를 타려고 하는 부유층들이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붐 테크놀로지도 대형 제작업체 아니고 항공업체 아니고 초음속 여객기 만든 스타트업입니다.
네.
저도 봤을 때 초음속 여객기는 아직은 niche market을 공략하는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분야 초음속 여객기의 시장 동향 제대로 덕분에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이창욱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